원어민들이 쓰는 그런 발음이 굴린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그 사람들 일부러 그게 아니라 파닉스의 법칙에 충실한 거네요.
네. 네네네. 네. 그렇죠. 미국 아이들도 이 법칙을 배우는 거예요.
아, 미국에서 가르치실 때도 그걸 느끼셨겠네요.
그럼요. 당연하죠. 그래서 <laughs>
태어나길 뭐 혀가 길고 그럼 3단계는 뭔가요?
자, 3단계는 지금 2단계에서 단어를 조합하는 걸 배웠죠.
네.
근데 이제 여기서부터 약간 예외적인 일이 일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큰 차이는 아닙니다.
아, 네. 음,
3단계까지는. 우리는 이거를 장모음이라고 해요.
음,
장모음. 그래서 그 아까 모음을 배웠던 에, 엘, 이, 아, 어가 누구로 인해서 변신이 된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음.
그걸 우리는 흔히 매직 E라고 말합니다.
아, 매직 E.
네. 자, 우리 아까 전에는 요 E가 없어져 끝에 그래서 세 철자로 되어 있는 조합된 단어들을 배웠는데 그래서 t, app, tap 이렇게 배웠는데 이 매직 E가 생기면서 이 매직 E의 역할은 뭐냐?
네, 네,
지금 모음의 이 A를 아까는 에라고 했죠?
네.
근데 자기 이름의 소리를 다시 나게 해주는 거예요.
자기 이름의 소리.
자기 이름은 뭐죠? A죠.
아, 원래 알파벳의 이름.
그렇죠. 원래 알파벳의 이름이 소리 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어, 음,
그래서 t, ape, tape.
아,
네네. 그래서 A 소리가 중간에 쏙 들어와줘요. 자기 이름 소리가. 자, 하나 더 말씀드려볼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지금 이거는 아까 전에 같은 경우에는 p, in, pin 이렇게 되죠?
네, 네.
자, 매직이 따라라 생기면서 I 모음 소리가 어떻게 된다? E에서 I로 가는 거예요.
원래가 I니까, 얘가.
그렇죠. 그래서 pine, pine, pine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근데 그렇게 바뀌는 게 그 맨 뒤에 있는 매직 E 때문인 거예요?
네. 그렇죠. 매직 E라고 설명하시면 돼요.
아, 전 그냥 외웠는데, 발음을.
자, 매직이라는 건 뭐예요? 마법을 부리는 거죠.
네네.
근데 본인은 여기 사실상 보이기는 하지만 얘 소리는 나지 않아요. 얘 역할은 그냥 변신을 시켜주는 거예요.
자기의 소리 없어지고.
모음 소리를 자기 이름 소리가 날 수 있게끔 변신시켜준다.
아, 마법사구나.
네네, 마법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이들에게 재밌게 그렇게 설명하시면 훨씬 이해하기도 쉽고, 네, 굳이 그게 왜 변해?
아,
라고 하지 않고 아이들의 세계에서는 아, 그냥 요술 부렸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음. 그렇지. 마법사가 나왔으니까 요술을 부려서 원래 모습으로 돌아가게 하는 거구나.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장모음이 가장 또 재밌는, 그 좋은 거는, 효과적인 건 뭐냐면, 둘 다 해결한다는 거예요.
예.
아까 전 단모음 배웠던 거를 연습시키면서 새로운 컨셉을 또 가고, 이거 하나마다 가리시면서 계속 연습을 반복적으로 시키시는 거예요.
음? 아, 거꾸로 말하면은 뭐 지금 나온 KB라는 단어가 나왔을 때 이건 KB야라고 시작하면 안 되겠네요.
네. 네네.
원래 가리면서 네가 아는 게 뭐지?
그렇죠. 그렇죠.
크의 앱인데 아,
네. 맞아요. 원래는 크에, 자, 매직e 하면서 A 소리가 나야 되겠지? Clape, cape. 이렇게. 네.
법칙성이 딱 있으니까 좋네요.
네, 이거는 딱 규칙만 따르시면은 그냥 처음 U까지, A부터 U까지 끝까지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음.
네.
그렇게 그러면은 듣고 난 후에 아까 뭐 2단계나 1단계처럼 같이 똑같이 게임하고 같은 방식으로 그 다음에 예, 음,
네, 그렇죠. 그 플래시카드 가지고 뜯기 게임 하시고, 뭐 붙이기 하시고, 앞뒤로 돌아가면서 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책. 그죠?
똑같이 책, 그렇죠.
네, 책인데 이번에는 제가 이렇게.
예.
자, 우리 아까 말씀드렸던 제목에서 보시면은 여기 뭐가 보이시죠? Bryce, 매직이 보이시죠?
매직 E.
그래서 이게 Bryce가 아니라 이제 Bryce, mice 이렇게 제목 자체에서도 이미 장모음이 들어간, 그러면 이 안에 내용도 장모음들이 많이 들어가 있겠죠?
아,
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책을 고르셔서 아이와 함께 똑같은 방법으로, 그러면은 여기서 읽을 때는 단모음의 단어들도 당연히 있겠죠.
아,
그러면은 단모음도 익혀보고 이제 장모음도 같이 응용했던 거를 배웠던 거를 응용시킨다.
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방금 말씀하신 제목에 우리가 원하는 그런 파닉스 발음들이 있으면 내용에도 그런 게 많다고 하셨는데 이 저자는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거예요, 이 책을?
네. 네네. 네.
그 용도로?
그렇죠. 실제로 작가들이 의도해서 만드는 겁니다.
아, 미국 책을,
네, 미국의 책들은 많은 책들이 이 파닉스 단계에서부터 해서 쭉 그걸 적용할 수 있고 그 안에 내용들이 굉장히 풍부하게 담아져 있지만 그걸 의도해서 만드는 거고, 그 중에 대표적인 게 Dr. Seuss Book이죠. Dr. Seuss Book에서도 Hop on Pop이라는 책이 있어요.
네.
그 책에서는 단모음, 장모음, 이중자음, 이중모음까지 다 들어가 있습니다.
단계별로.
단계별로. 네네.
어,
그래서 굉장히 보면서도 저도 감탄하는 책? 아, 이거는 정말 무슨 파닉스의 한 패키지를 한 북으로 다 내용을 담았구나.
어, 음.
요거만 읽어도 아이들 단모음, 장모음, 이중자음, 이중모음까지 알고 있는지 한 번에 testing이 끝나겠구나. 이런 거를 제가 느꼈습니다.
자, 그러면 4단계에서 우리는 뭘 배우나요?
네, 자, 4단계에서는 이중 자음이라고 하고요.
음, 음, 음,
이 두 개의 자음이 합쳐져서 그대로 소리가 나는 것도 있지만 두 개의 자음이 합쳐서 새로운 소리가 나는 것들도 있습니다.
음, 음. 아,
이 새로운 소리가 나는 것들에 조금 더 집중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러니까 1단계에서도 두 개가 분명히 자음이 같이 나는 것도, 같이 오는 게 있지만, 그때는 각각 자기 소리를 그냥 냈는데, 이 4단계에서 배우는 건 합쳐졌을 때 다른 소리를 내는 애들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네. 네. 그렇죠. 네네. 네, 맞아요.
네.
그리고 4단계에서는 그냥 앞에 배웠던 1, 2, 3단계가 복습이 된다고 또 생각하시면 돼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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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 그런지 알려드릴게요. 자, 요거 같은 경우에 지금 이제 손뼉치기, 우리가 단어를 clap이라고 얘기합니다.
음,
그쵸?
자, 여기 보시면 우리 소리 그대로 내볼까요? 배웠던 거. 클. 자, 여기 매직 E 없으니까 단모음 소리죠.
네.
그러면 에, 클, 앱, clap 이렇게 되겠죠.
네네.
네, 그래서 그대로 소리 그냥 내면 되는 거예요.
네네.
단지 자음이 하나 더 껴있는 거지 그 소리 그냥 이어가는 거 방식은 똑같아요. 네.
여기서 이중 자음 부분이 어딘 건가요?
자, C, L이 두 개가 자음이 합쳐진 것이 이중 자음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
그래서 cl, cl, ap, clap 이렇게 읽히시면 되는 거예요.
네네. 네.
자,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보세요. 자, fl, fl, fl이 이중 자음이에요. 그래서 근데 갑자기 뒤에 뭐가 보여요? 매직 E가 보여요.
매직 E.
그럼 이 A를 어떻게 우리가 발음한다고 그랬어요?
원래 소리
원래 소리. 그러면 fl, aim, flame.
A.
근데 여기서 이렇게 해볼 수 있어요.
어,
한번 가려보세요. 그럼 뭐라고 읽을 수 있을까요, 아이들이? Fl, am, flame.
fl, M.
이렇게 해서 또 지난 아까처럼 반복적으로 가리고 떼고 이렇게 해서 자, 한마디로 세 가지 토끼를 한 번에 잡는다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음, 음. 네.
이중 자음 새로 들어가고 아까 전 배웠던 거 단모음, 장모음까지.
음, 음, 음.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거 아까 말씀드렸듯이 두 가지 자음이 합쳤을 때 새로운 소리 나는 거. 여기 한번 봐보세요. 우리가 늘 일상적으로 얘기하는 거 드럼, 드럼 맞죠? 자, 여기서 DR이 이중 자음.
네네. 음.
들어. 그대로 소리 내면 어떻게 되죠?
드러, 드러.
들어, 들어 이렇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드럼이라고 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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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여기서 이제 변신해요. 어떻게? draw. J 소리가 납니다.
아,
DR이 합쳐지면 draw 소리가 나서 draw, drum.
아, 드럼이 맞는 발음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드럼이 아니라,
네네, 드럼 아니고 drum이에요.
DR이 자음 두 개 합쳐진 이중자음인데, 소리가 원래 소리인 들어가 아니라 draw 이렇게 된다.
네네. 그렇죠. 여기서 이제 새로운 소리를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돼. 이게 새로운 법칙이에요.
음,
법칙을 통해서 우리가 정확한 발음을 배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애들이 그것에 익숙해지도록 이제, 연습을 같이 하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네. 자, 여기서 우리 금방 배웠던 거.
네.
DR은 뭐라고요? Draw.
Draw, draw.
맞죠? 그러면은 여기서 매직 E가 보이네요.
어, I, drive.
그러면 draw, I've, drive. 우리 드라이브 아니에요.
아,
네. 우리 drive 하는 거예요.
드라이브가 아니구나.
네네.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말이 안 되는 소리긴 해도 E를 가려보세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음,
Draw, if, drive.
아,
Dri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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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rive. 또 연습되죠? 네.
이전 단계를 같이 연습하는 거네요.
맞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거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건 뭐라고요? 트럭. 트럭 아니고요.
트럭, 예, 예.
자, 알려드릴게요. TR 이중 자음 합쳐지면 새로운 또 소리 납니다. 어떻게? 추러.
트럭,
추, 추, 추러. 그렇게 해서 이렇게 보시면 억, truck, truck.
트럭.
네.
트럭이 아니고 트럭.
트럭 아니고 truck.
오케이.
네, 이렇게 해서 아이들을 정확한 새로운 자음 소리 해서 연습을 시키시면은 네, 거의 뭐 이제 발음에 대해서는 끝판왕 거의 다 왔다고 보시면 되죠.
근데 방금도 설명을 해주셨지만 저희 보통 한국 사람, 저를 포함한 한국 사람들은 드럼, 트럭, 뭐 드라이브 이거에 익숙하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실제 쓰기도 드라이브, 한글로는 드라이브로 쓰거든요.
네. 맞아요. 네네.
근데 그걸 실제로 파닉스의 법칙에 맞춰서 익숙해지다 보면 그게 드라이브라고 되는 건데, 그게 그냥 제가 그냥 막 느끼기에는 정말 그 원어민들이 쓰는 그런 발음이 굴린다고 생각했는데 저는 그 사람들 일부러 그게 아니라 파닉스의 법칙에 충실한 거네요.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네네네. 네. 네. 그렇죠. 미국 아이들도 이 법칙을 배우는 거예요.
아, 미국에서 가르치실 때도 그걸 느끼셨겠네요.
그럼요. 당연하죠. 그래서, <laughs> 네.
태어나길 뭐 혀가 길고 꼭에 그렇게 태어난 게 아니라, 아,
그게 아닌 거죠. 네, 그 법칙을 통해서 아이들이 그 소리를 인지해서 나오는 발음들이 미국 사람들의 지금 원어민 발음이지, 우리가 그 원어민 발음을 따라해서 굴려서 하는 발음이 이렇게 나오는 발음들이 아니라는 거 어머니들 꼭 아셔야 됩니다.
어,
네, 이거는 멋을 부리는 게 아니라 법칙을 따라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집에 가서도 원어민 아이들은 그 법칙을 따르는 부모님들의 발음을 또 듣고, 그러니까 우리는 어떻게 생각하면은 원어민들의 소리를 많이 들으면 우리 발음도 좋아진다고 생각하고 조금 약간 굴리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그게 아니네요.
네네. 그렇죠. 네네, 그게 아닙니다.
파닉스의 법칙을 정확하게 알고 그걸 연습을 하면 정말 원어민들도 잘 알아듣고 좀 어떻게 보면 정확하고 멋진 발음이 된다.
네, 그렇죠. 네네. 네네. 그렇죠.
이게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요.
네. 너무 자연스러운 이제 아웃풋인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배웠던 거 똑같이 응용하시면 돼요. 게임으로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플래시카드, 그 다음에 뭐 타일 있으면 타일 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항상 얘기하는 책 읽기, 빠지지 말아야 되는 거.
빠지지 않아야 될 거.
왜? 읽기에 이제 적용까지 들어가는 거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왜 또 제목 보세요. 뭐가 보이세요? 우리 배웠던, 금방 배웠던 이중자음, 새로운 소리 나는 거.
이중자음.
DR 합치면 draw, 맞죠?
음,
그래서 ip, drip. 자, 밑에는 draw up, drop, drip, drop.
아, 드립이 아니고 drip.
자, 그렇죠. 드립 아닙니다. <laughs> 네, drip, drop.
네.
그러면은 여기에서 당연히 내용들도 많은 이중 자음들이 들어가 있겠죠. 그렇지만 이중 자음뿐만 아니라 단모음, 장모음 다 들어가 있으니까 또 한 번 연습, 네, 반복 연습이 되면서 재밌는 스토리를 함께 접할 수 있다라는 거. 네.
진짜 이제 발음 연습을, 그 파닉스 연습을 하려고 책을 적용을 시키는 거지만, 저도 이렇게 보면 자꾸만 그림이라든가 이런 게 자꾸 눈에 들어오고, 아, 이게 무슨 내용일까가 궁금하고, 예.
네네. 네. 그렇죠. 네. 네, 맞습니다.
워낙 예쁘네요, 그림, 그 책들이.
네. 네, 그리고 미국에서 실제로 아이들에게 책을 읽기도 전에 절대 글씨를 못 보게 합니다.
예. 아, 그건 왜 그렇죠?
네, 왜 그러냐면 이 그림에서 내가 상상하는 이 스토리 내용 자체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먼저 생각을 하게 해요.
아,
내 생각 끌어내기가 가장 1, 1번의 이제 순서라고 보시면 돼요. 네, 첫 번째 순서. 그래서 여기서 글씨 하나도 보지 않고 이 그림에 나오는 것들로만 내용을 유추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책을 읽는 것이 그 다음 단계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아이들은 파닉스를 이제 적용한 단계에서 책은 접하지만 그렇게 의도된 노력이 들어간 그림에도 eye-catching이 되면서 그렇죠.
네. 네. 그렇죠. 그 picture walk라고 합니다.
아, picture work.
네, picture를 우리가 걸어서 간다. 이런 의미로 picture walk라고 합니다.
아, picture walk. 아, 그러면서 하나 한 발 한 발 책의 세계로 한 걸음 한 걸음 들어가는 거네요.
네, 네. 네.
꼭 글자가 아니더라도.
그렇죠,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 파닉스를 통해서 근데 그 아이들은 다양한 이제 그림의 책들을 자기도 모르게 간접적으로 이제 받아들이게 되는 거, 보게 되는, 노출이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네, 맞아요.
파닉스에서 책으로 넘어가는.
네, 네.
그러면 점점 더 책을 좋아할 수 있는 그런 또 기반도 다지게 되는 거고.
그렇죠.
아, 그렇구나.
네. 그래서 아이가 이렇게 읽으면 이렇게 하고 옆에 또 순서대로 쓰는 거.
어?
이렇게. 네네네.
아.
굉장히 재밌게.
그 아예 칭찬도 해주네요.
네, 칭찬도 해주고 이것도 따라 말할 수도 있고.
잘했다고.